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그 존재의 목적이 있습니다. 존재 목적에 맞게 모든 것들이 바르게 잘 사용되어지면 그것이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행복하게 하지만 존재의 목적대로 제대로 사용하지 않거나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어질 때에 문제가 되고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농축 우라늄으로 핵을 만들 때에는 그것이 인류의 큰 공헌을 할 줄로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것은 엄청난 에너지를 우리에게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탐욕과 악한 생각에서 그것을 무기로 사용하게 될 때 원자폭탄이라는 어마어마한 무기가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살상의 도구가 되고 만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돈 또한 그런 것 아닙니까? 돈을 바른 목적으로 사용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참 유익한 것인데 사람이 탐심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잘못 사용하면 그것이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고 사람들을 죄짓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율법이 그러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대로 율법을 잘 사용하면 율법도 우리에게 참 유익하고 선한 것이 될 것인데 율법을 잘못 사용하면 그것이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고 얽매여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율법과 성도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면서 혼인관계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엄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엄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을 할 때 서약을 합니다. 신랑과 또 신부에게 묻죠. 신랑은 일평생 동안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아내를 사랑하며 남편의 의무를 다하기를, 다하기를 서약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웬만하면 다 예라고 <laughs> 대답합니다. 아, 신부에게도 묻죠. 신랑을 남편으로 받아들여서 일평생 존중히 여기며 사랑하며 아내의 의무를 다할 것을 서약합니까? 그러면 아내들도 다 남편이 예했기 때문에 대체로 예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직 제가 주례하면서 예라고 대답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혼 선포를 합니다. 두 사람이 서약을 하였으므로 두 사람이 이제 아내가 되고 남편이 되었다, 이렇게 공포가 나면 그때부터 그들이 서약한 그 법에 의해서 이제 두 사람은 혼인 서약에 매여 살게 되어집니다. 두 사람이 서약한 내용이 평생 그들이 지켜야 될 부부의 법이 되어서 이 서약을 어기면 안 되는 것이죠. 이 서약을 어기면 어기는 그쪽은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살다가 오랜 시간 후에 부부 중에 누가 먼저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부부간에 지켜야 될 혼인 서약도 효력이 끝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절에서 여기서 말하는 남편이 있는 여인이라는 말은 원어상으로 보면 남편 아래에 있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고대의 결혼은 우리가 지금 평등하게 서약을 맺고 평등하게 그 서약을 지키는 것과는 좀 달랐습니다. 일방적으로 아내가 남편 아래 들어가서 남편에게 복종하며 사는 것이 대체적인 고대 사이의 결혼 풍습이었습니다. 아무리 억울하고 힘들어도 남편 아래서 남편에게 매여 살아야 했습니다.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남편이 죽거나 자신이 죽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죽어야 비로소 그 혼인법에서 자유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 남편법에 매여 살아야 하지만 남편이 죽은 후에는 법적으로 남편의 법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남편의 법에 의해서 지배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남편의 법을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불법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은 후에는 남편의 법은 더 이상 효력을 발생하지 못합니다. 바울은 고대 사이에 이런 결혼법을 가지고 율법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 율법 아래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 아래 들어가서 율법의 지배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과 우리의 관계는 마치 일방적으로 남편 아래 들어가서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는 고대 사이의 결혼 관습과 흡사합니다.
율법은 힘 있는 남편이고 우리는 연약한 아내입니다. 율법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것은 하라, 이것은 하지 마라고 요구합니다. 그랬다가 그것을 듣지 아니하면 가차없이 우리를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율법은 아주 난폭하고 무자비한 남편 같은 존재입니다. 조금만 실수도 결코 용납하는 법이 없습니다. 조금만 잘못해도 사정없이 꾸짖습니다. 때리고 상처를 입힙니다. 죽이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 사는 삶은 고단하고 두렵습니다. 평안과 기쁨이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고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려면 그러므로 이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율법이 죽든지 내가 죽든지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긋지긋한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율법은 결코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서 율법과 관계를 끊고 율법이 더 이상 내게 효력을 발생하지 못하도록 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죄의 저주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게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의 지배 아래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율법은 죄가 있는 사람에게만 효력이 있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에게는 율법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치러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고 믿기만 하면 죄 용서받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율법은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율법은 죽은 옛 남편과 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아래에 어, 율법이라는 옛 남편이 죽은 후에 다시 만난 새 남편입니다. 옛 남편인 율법은 잔소리꾼이요 정죄자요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폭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라는 옛 남편과 살 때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새 남편이 되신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고 더 이상 허물을 탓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으로 감싸주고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래서 새 남편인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행복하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율법과 복음 이야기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남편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러나 혹시 오늘 말씀을 듣다가 남편들 중에 야, 내가 진짜 율법과 같은 못된 남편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 회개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그리스도를 닮은 복음과 같은 남편이라 생각되면 더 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은 남편과 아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고, 율법 안에 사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예수 믿는 것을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것에 비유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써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의 그늘에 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우리의 새로운 신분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과거 율법 아래 살던 사람처럼 율법에 매여 살아서는 안 됩니다. 율법에 대해서 자유해야 되고 더 이상 율법과 상관없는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 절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알기 전 우리의 옛 사람의 모습은 율법이란 남편과 살면서 죄라는 자녀들을 양산하고 고생하다가 결국 죽음으로 끝을 맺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그리스도라는 새 남편을 섬기며 의의 자녀를 낳아 기르다가 결국 영생으로 이르게 되는 삶입니다. 이제 다시 과거 죄 아래 살 때처럼 죄에 매여 살면 안 됩니다. 정욕이 이끄는 대로 이끌려 살면 안 됩니다. 그것은 새로운 남편이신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불법입니다.
이제는 성령으로 육신의 정욕을 극복하고 죄를 멀리하며 의롭고 정결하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의 신분에 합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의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가 있으면 그 의에서 드러나는 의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집니다. 의의 열매는 어떤 모습들로 나타날까요? 성결과 헌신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와 상관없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갖춰야 될 의의 열매를 맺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율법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이제 그러면 율법은 전혀 필요 없는 것일까요? 이제 율법은 몰라도 되는 것일까요? 대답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율법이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성도들에게 율법이 여전히 필요한 것은 율법이 갖는 긍정적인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래됐습니다. 한 십 년쯤 된 전 같은데 우리 교회 성도들 몇 분과 함께 제가 방글라데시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 방글라데시를 갔더니 어느 한 한인 음, 평신도 선교사님이 자기가 하는 어, 티, 그 차밭에 데려갔습니다. 얼마나 큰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큰 차밭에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있으면서 그분이 말하기를 혹시 인생을 살다가 힘들어지면 방글라데시를 <clears throat> 와보면 된다 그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방글라데시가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곳에 한번 와보면 우리가 한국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것인가를 알게 되어져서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방글라데시를 두 번 다녀왔는데 정말 방글라데시는 사람 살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우리가 방글라데시를 한 가봤다가 한국 공항에 돌아오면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살기가 편리하고 살기가 좋은 곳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곳에만 사니까 우리가 얼마나 괜찮게 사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한 번씩 그런 데 가보고 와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되게 사는 것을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우리에게 있는 이유가 그거라는 거예요. 율법을 알아야 복음 안에 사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율법을 알아야 복음 안에 사는 우리가 얼마나 복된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율법을 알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주는 우리의 긍정적인 기능을 오늘 본문은 몇 가지로 말합니다. 첫 번째는 죄를 깨달아 알게 하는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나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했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죄를 죄로 알게 합니다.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짓고도 그게 죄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통해 죄가 죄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합니다. 죄에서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긍정적인 기능입니다. 또한 율법이 다른 음, 긍정적인 기능은 율법을 거스리는 인간의 죄상을, 죄성을 깨닫게 한다는 겁니다. 팔 절에 보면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없었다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탐심과 욕심이 죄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통해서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욕심들, 우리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탐심들이 죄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서 날마다 탐심이 일어나고 죄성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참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구제불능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간의 죄성을 깨닫고 겸손해집니다. 이런 죄성을 지닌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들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긍정적인 기능이다 하는 거죠. 뭐 같은 이야기지만 세 번째는 율법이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해준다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모를 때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을 인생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알게 되어지면서 죄를 알게 되고 죄의 결과가 죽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내가 죄 아래 있을 뿐 아니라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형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죄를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이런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내 대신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고 복음 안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더 잘 알면 알수록 복음의 가치를 더 잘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의 가치를 모르는 이유는 그들이 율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모르니 죄가 얼마나 끔찍하며 자신이 얼마나 악한 죄인이며 자신이 어떤 죄의 형벌을 받게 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자신은 좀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자신은 좀 근사한 사람인 것처럼 그냥 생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복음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복음을 믿지 않습니다. 낮에는 잘 놀던 아이들도 밤이 되면 부모를 찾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밤이 되고 깜깜해지면 무서워지기 때문입니다. 많이 무섭고 깜깜해서 많이 두려워질수록 더 부모를 간절하게 찾습니다. 부모 아래에 있고 부모의 그늘 아래 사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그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안정감을 주는 것인 것을 그제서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모르는 사람은 아직도 밤의 무서움, 죄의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을 알게 되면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이고 죄가 주는 저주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죄 아래 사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죄의 결과가 얼마나 공포스러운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안으로 오게 되는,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것, 복음에 더 단단하게 붙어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율법과 복음의 관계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율법이 복음 안에 사는 우리에게도 유익합니다. 율법을 통해 죄가 주는 그런 저주, 죄가 주는 해악을 더 깊이 깨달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리스도를 더 깊이 의지하게 되고 복음에 더 단단히 붙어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생명의 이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율법이 없다면 죄를 죄로 알지 못해서 그냥 죄 아래에 어, 살아갈 것입니다. 아무런 문제의식도 느끼지 못하고 그냥 죄를 즐기면서 죄가 주는 낙 아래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결국 죄의 결과로 오는 저주를 받게 되고 종국에는 영원한 죽음으로 인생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알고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고 죄가 주는 저주를 알게 됨으로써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복음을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율법은 의로운 것이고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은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을 주신 본래의 목적은 사람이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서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 자체로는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율법을 이용해서 사람을 속이고 율법을 통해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을 막고 율법을 통해서 사람을 통제해서 두려움과 정죄 속에 살게 한 것입니다. 율법의 본래 목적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율법에 매여 율법이 주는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좌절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나쁜 것입니다. 복음을 모르고 율법만 알면 율법은 사람을 절망에 빠뜨리는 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알고 율법을 알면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죄로 알고 회개하게 하는 선한 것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율법, 복음을 알고 율법을 알면 율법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탐심에 사로잡혀 사는 존재임을 알게 해서 주님을 의지하도록 하는 좋은 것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알고 율법을 보면 율법은 죄의 삯이 사망인 것을 알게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지하여 살게 하는 의로운 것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알고 율법을 보면 율법은 우리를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에서 건지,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하고 위대한가를 알게 하는 그런 선한 것임을 깨닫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매여 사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복음 안에 사는 것이 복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 아래 얽매여 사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고 복음 아래 사는 것이 복음이라, 어, 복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은 율법을 알고 복음을 알며 복음을 알고 율법을 알 때 그것이 가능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율법만 알아서도 되지 않습니다. 복음만 알아서도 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아는데 율법을 모르면 복음이 주는 축복이 얼마나 큰지를 알지 못합니다. 율법만 알고 복음을 모르면 율법에 매여서 율법이 주는 정죄함 속에서 날마다 고통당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알고 난 후에 복음의 빛 아래서 율법을 보게 되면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고 주님을 찾게 하고 주님이 베푸신 복음의 은혜를 받아들이게 하고 그 은혜 안에 살게 하며 감사하게 하고 그 복음에서 절대 떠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율법은 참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알되 율법에 매이지 않고 율법을 주신 본래 목적을 따라서 율법을 통해 자신의 실체를 똑똑히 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 안에서 영원히 복음이 주는 축복을 누리며 산다면 복음도 내게 유익하고 율법도 내게 유익한 것을 깨달아 알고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가져야 되는 바른 자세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바른 목적이며 또한 복음을 주신 바른 이유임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복음을 깊이 깨달아 알고 그 복음의 빛 아래서 율법을 알므로써 우리가 율법에 매여 살 때의 삶이 얼마나 저주스러운 삶인지를 알고 우리가 복음 안에 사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 줄 알아서 다시는 율법에 매이지 아니하고 복음의 빛 아래서 복음에 단단히 붙들려 삶으로 복음이 주는 축복을 누리고 복음 안에서 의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알지 못할 때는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는 폭력적인 남편과 같은 존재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알고 난 후에 이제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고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랑으로 맞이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신부로 살아감으로 그리스도의 보호와 용납함과 또 은혜 베푸심 안에서 살게 되었음으로 인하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의 빛 아래서 율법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다시는 율법에 매여 살지 않게 하시며 죄에 매여 살지 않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복음이 주는 유익을 누리며 복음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도 행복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아직 율법에 매여 사는 사람들에게 복음 안에 사는 삶의 기쁨과 아름다움을 보이며 간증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